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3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31절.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무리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다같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 말은 나의 가족이다 이런 뜻이죠. 누구의 가족? 누구의 가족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오늘 31절에도 예수님의 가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32절에도 예수님의 가족이 나오고 있어요. 33절에도 예수님의 가족이 나오고 34절에도 나와요. 35절에도 가족이 나오며 가족을 설명해서 결론을 내려줘요. 전부 예수님의 가족 이야기가 다섯 구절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라는 얘기가 다섯 구절 모두에 들어있습니다. 가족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눈치챘겠지만 영적인 가족이 돼야, 예수님의 가족이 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다섯 구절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가족, 예수님의 가족, 가족. 이 이야기는 앞서 있는 사건과 연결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산에서 부르시고 이제 가버나움 동네 쭉 내려왔을 때, 어느 집에 들렀을 때 언제 예수님이 올 것을 알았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와서 그 집에 너무나 많이 와서 식사를 별도 없이 다시 바리새인들이 보낸 서기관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대화를 나누는 모습. 그러면서 밖에서는 지금 예수님의 친족들이 달려왔습니다. 왜 달려왔습니까? 좋은 소문도 있지만 좋지 않은 소문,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는 소문이 온 갈릴리에 또한 많이 퍼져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에 미쳤다 표현은 귀신 들렸다는 표현이거든요. 아니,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귀신 들렸지? 가자 해서 친족들이 지금 붙들어 매려고 데리고 올라고 이미 와 있는 그 집에는 용신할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가득 찼고 뚫고 들어가지 못해서 밖에서 지금 친족들이 와 있는 데다가 거기에서 그 안에서는 또 바리새인이 보인 그 서기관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예수님의 결론이 어떻게 해? 바알세불의 힘을 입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느냐? 그렇게 하면 나라가 서지 못하고 집도 서지 못하고 망할 수밖에 없다. 다른 모든 것은 사함을 받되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일침을 가하고 있죠. 예수님이 한량없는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그 위에 유괴옷을 입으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깨달으면 무서운 말씀이에요. 너희들 복음 사역에 방해할 거야? 따라다니면서 지금 계속 할 거야? 지옥 보내겠어? 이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또 친족들은 벌써 와 있고 이제 가족들이 어머니와 동생들이 무슨 소문 때문에? 예수님이 미쳤다는 소문 때문에 붙들어 잡고 가려고 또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다른 성경에 보면 마리아라는 이름으로 예수님 어머니 이름을 밝히잖아요. 근데 마가복음은 다섯 구절 속에서 한 구절 한 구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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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라고 다 밝히면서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들마다 성향이 다 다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 또 모세의 메시지, 베드로의 메시지, 사도 요한의 메시지, 그리고 이 시대의 작은 종 온달 목사의 메시지. 한 하나님을 전하지만 그 색채대로 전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마리아라는 말을 빼긴 빼되 다섯 구절 속에 어머니라고 강조하는 마가를 볼 수 있는데, 마리아 예수님과의 그 어머니와의 관계를 복음서를 자세히 우리가 살펴보면 마태복음에서는 어머니와의 어떤 관계보다도 요셉의 아버지와의 관계, 그 후손들, 그 자손을 쫓아서 내려왔다. 마리아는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고 조금 어필하고 요셉에 대해서 아주 귀하게 그렇게 어필 기록을 많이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수태고지에서 또 예수님 동정녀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유년 시절의 이야기들, 그리고 마리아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많이 상세하게 기록을 많이 해놨습니다. 누가의 그 성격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기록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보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얘기도 없어요. 그리고 마리아에 대한 얘기도 없어요. 곧장 복음의 사역이에요. 그것도 요한의 성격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가복음 보면 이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이름만 빼버리고 어머니를 다섯 구절 속에 계속 넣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요한은 앞부분에 있어야 될 모든 사건을 다 마무리하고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된 후로부터의 어머니와의 관계를 연결시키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요한의 성품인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어떤 말씀을 읽더라도 예수님의 보혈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발견했습니까? 어떤 헌금 얘기를 하더라도 십자가 자랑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발견했습니까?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아주 세밀하고 여성다운 성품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과의 어머니와의 관계를 뒤편에 앞부분에서는 전혀 생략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나오다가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 뒤편에 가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어머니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포도주가 다 떨어졌을 때 그 마리아가 와서 얘야, 네가 기도하면 모든 기적이 나타나는데 한번 이 집에 낭비하지 않느냐, 포도주를 한번 만들어 봐라 했을 때 그 예수님이 어머니에게 순종해서 어머니의 관계, 연결되는 관계 모습을 보이면서 그 잠시 나왔다가 또 아주 귀한 십자가 지실 때에 보혈을 다 쏟고 운명하시기 직전에 앞에 있는 제자 요한에게 요한아, 내 어머니가 바로 네 어머니니라. 내 어머니를 부탁한다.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과 마리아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모든 복음서입니다. 그렇지만 성격에 따라서 아직 사역이 기적을 나타낼 단계가 아버지의 때가 안 됐는데도 어머니의 말씀이니까 들어주는 예수 그리스도. 요한은 육신적인 어머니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획이 없는 가운데서도 들어드리려 하는 아주 효성이 지극한 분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 이미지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또 예수님의 가족들이 왔는데 6장 마가복음 6장 3절에 보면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 형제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그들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누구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13장 55절에 보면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 사람은 그 목수의 아들 아니냐. 마리아의 아들도 됐다가 목수의 아들도 된 것입니다. 유대의 표기법으로 말하면 여자의 이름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여자의 이름을 앞세우는 경우는 그 아버지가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목수는 요셉이잖아요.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냐 했을 때는 마태복음에서는 아직 육신의 아버지 되는 요셉이 살아계셨기 때문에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마가복음에서는 요셉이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예수님도 직업이 있었습니다. 어떤 직업이었습니까?
목수.
목수였습니다. 이경 성도님 대단하십니다. 아무도 대답 안 하는데 <laughs> 혼자 그러면서 아무도 못 하는데 대답은 엄청 잘해요. 뭐든지 맞춰요. <laughs> 답만 맞추면 될 좀 있습니다. 야, 오늘 여기서 너무 중요한 일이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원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집에 사람들이 가득 차고 미리 소문을 알고 예수님이 계신 것도 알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앉았습니다. 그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예수님을 둘러싸서 앉아있다. 카데마이, 앉아있다. 뭐라고? 카데마이.
우리말로는 앉아있다 했지만 이 사람들은 카데마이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와서 그 말을 소중히 받기 위해서, 경청하기 위해서, 귀담아 듣기 위해서 앉은 카데마의 무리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 온 안팎에 지금 가득 용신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을 찾아온 친척과 가족도 들어올 수 없을 만큼 가득 찼다. 그런데 여기는 경청하지 않는 무리, 배격하는 무리, 반대하는 무리, 독사의 새끼라고 성경에 나중에 또 그런 예수님의 욕을 먹을 바리새인들의 무리가 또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영적인 두 부류로 나뉘어져야 됩니까? 여기서 무리라고 하는 건 오클로스, 아무 특징이 없는 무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앉다라는 것은 경청하여 예수님 말씀을 소중히, 무슨 말씀을 하실까? 뭔가 순종하려고 무슨 말씀을 해도 내가 저 주님 앞에 순종해야 되겠다 하는 그 카데마의 무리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 백성들이 성전에 오지만 교육된 말씀을 전할 때에 아멘, 그 지켜야 되는구나, 이걸 행해야 되는구나, 이것이 언약의 백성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안에 in Christ구나, 그 말씀을 가져가야 되구나, 행하지 못한 거 회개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앉아있는 카데마의 백성들이 있는가 하면 앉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인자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고 말이 되냐고, 이런 바리새 무리들이, 서기관 무리들이 있다는 사실인 것이죠. 왜 이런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나느냐면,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을 복음서에 조금씩 다 기록해 놨습니다. 어디 가든지 인자로 왔다는 소식을 주님이 친히 전하고 있습니다. 인자를 믿지 않을 때는 동정녀 탄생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을 때는 십자가의 보배피로 영혼 구원한다는 사실이 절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동정녀 탄생을 믿기만 하면 십자가의 보혈까지 믿어져서 죄사함까지 이르게 하는 성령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오늘 미국 가면 1980년도부터 미국의 신학계에서는 80% 이상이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자유신학, 해방신학. 그런데 오늘날에는 80년대 이후로부터 어디에 가장 많이 목사님들이 갑니까? 유학, 미국 갔다 오면 개척할 필요 없이 큰 교회 담임 목사가 됩니다. 이런 시스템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 오늘 앉아있는 카데마이가 아니라 일반 무리인 오클로스.
오클로스가 동정녀 탄생을 받아들이면 라오스가 되는 것이죠. 오클로스 거의 흡사한 단어가 라오스입니다. 백성, 어떤 백성? 한 주권자에게 속한 그 통치를 받는 백성을 라오스라고 합니다. 여기 가버나움의 한 집에 집 안 전체 둘러앉고 밖에 있는 사람 모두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 맞습니까? 다 선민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지만 예수님 볼 때는 일반적인 오클로스에 떨어진 사람이 있고 동정녀 탄생을 인정함으로 보혈의 공로까지 믿어지는 한 통치자가 다스리는 예수님이 왕이 되시는 라오스의 백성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라오스의 백성이에요. 그것을 원어적으로 읽을 때에 비춰온 거죠. 아, 선민이라 하지만 라오스의 백성이 돼야지 오클로스의 일반 무리가 돼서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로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거기도 뭐죠? 오늘 35절 마지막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니라. 다른 말로 하면 나의 가족이니라. 예수님의 가족을 예수님이 책임지십니다. 가족이 지옥 떨어지게 하겠어요? 가족에 들어와야 될 줄 믿습니다. 라오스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라오스의 백성은 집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앉아서 카데마이 저분의 말씀을 소중히 듣기 위해서 준비된 영혼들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실까? 들어야지. 하늘나라의 복음인데 카데마이의 정신인 거지. 오클로스의 무리가 아니라 라오스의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밖에 있는 무리들 중에 친족 가운데 먼저 왔고 후편에 왔는 가족들이에요. 들어갈 수가 없네. 오늘 20절처럼 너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또는 2장 4절처럼 중풍병자가 예수님의 능하신 치유 아래 나음을 받으려고 들어가려면 들어갈 수 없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해를 이렇게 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어느 날 설교하려고 준비하는데 그분은 보통 1시간 전에 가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자리가 없어요. 온달 목사는 뭐 예배 중간에 들어도 항상 자리가 있습니다. <laughs> 스펄전 목사님은 기본이 1시간 전에 가야 돼. 이 변할지어다 온달 목사야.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 그러다가 확 밀려오니까 문을 열어놔야 되잖아요. 문을 확 여니까 뒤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대문 열기를 기다렸다가 막 뛰어가다가 압사해버리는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천국을 그대로 슉슉슉 들어가 버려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인데 소개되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카데마이 하는지, 무슨 말씀을 해도 내가 지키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해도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라니 나는 할 수 없으나 순종하오니 성령 도와주시옵소서. 무슨 말씀을 해도 아멘 아멘하고 순종하는 스펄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진리의 영으로 충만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쓰시지 않습니까? 위력적으로 쓰시죠. 그의 자랑은 바울의 메시지를 그대로 답사하지 않습니다. 바울을 닮아라 했어요. 우리 행동도 바울을 닮읍시다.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며 십자가를 자랑하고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준비되길 원하시는 주님의 그 뜻을 쫓아서 행할 때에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매가 되는 겁니다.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자, 뒤편에 왔던 가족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는데 앞으로 전달돼가지고 그 앉아있는 무리 중에 예수님, 뒤편의 가족들이 당신을 데리러 왔어요 하니까 예수님이 금방 대답하지 않고 앉아있는 무리를 한번 쓱 살펴보시더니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아니, 문 밖에 있는 가족들은 어떻게 가족입니까? 예수님의 깊은 말씀입니다. 영생을 얻는 구원의 길의 메시지를 전하러 온 예수님 앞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예수님 편에서 나의 가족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는지, 너무나 많은 지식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보낸 서기관들이 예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질문을 던집니까? 지식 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한 가지 더 말씀드려서 제가 정리해드린 것 중에 지금껏 성경 공부한 가운데 정리해드린 그 위에 한 가지를 더하자. 왜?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주님이 그렇게 일침을 가했으니 그 말씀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한 가지를 더하자 했어요. 저는 그렇게 또 다른 말씀이 더 더해지면 또 발견해서 그것을 지킵시다. 모르고 행하지 않은 것은 주님 잘못했습니다 하면 또 주님은 긍휼히 여기사 용서해 주십니다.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주님이 자기의 가족으로 삼지 않는다. 누구든지 따라합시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그 다음 여러분 나의 가족이니라. 할렐루야. 야, 예수님의 가족 됩시다. 예, 예수님의 가족 된다면 예수님은 엘로힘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이십니다. 완전히 퍼펙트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예요. 예수님이 환난에 빠뜨리지 않고 자기 가족을 홀연히 변화시키고 들어올리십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예수님의 가족으로 삼으시는 귀하신 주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예수님의 기쁨이 충만하여 모든 환난이 오기 전에 자기 가족을 들어 올리시는 예수님으로 바라보는 해바라기와 같은 우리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가족으로 삼으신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